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리의 온라인 생활의 일리와 오늘은 달걀과 삼겹살을 먹어볼 거예요.
우리의 온라인 생활의 빌리입니다.
하지만 그건 너무 시시하기 때문에 간장 비빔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원래 주 메뉴가 간장 비빔국수인데 그냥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벨리님은 다 섞었고 저는 벨리님은 먹고 계세요.
이게 원래 칭찬이다.
저는 물좀.
그래도 되나요?
아, 예, 먼저 먹고 계세요.
신기를
먹고 계세요. 자,
그럼 나중에 만나요.
뭐래?
알려주는데?
여기에 달걀을 넣을 거예요. 빌리님, 이 반숙 제가 써도 되나요? 반숙 제가 써도 되나요?
진짜.
반숙 제가 써도 되나요? 반숙 제가 써도 되나요? 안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 완숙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열면서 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벌써 터졌어.
홀짜, 응? 어? 아무튼 저는 먹도록 할게요. 옆에는 설거지, 그냥 설거지 소리니까 무시해주세요.
서빙 좀 뭐하는데?
저는
아, 왜 내가 후라고 했지? <laughs>
여기 노란색 안에 국수를 넣어보겠습니다.
우리 서빙이 아, 더워.
봅니다.
아,
쏙쏙쏙쏙쏙쏙. 이제 깔끔하게 국수가 먹어치웠을 테니 한번 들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하나, 둘.
맛있습니다.
비빔국수만 먹어야 되는 처지라니.
아,
음.
그럼 맛있었어. 아니, 갑자기 조선시대로 내려갔고.
뭐요?
자, 아니, 그렇다는 거고.
뭐요?
자, 그럼 오늘은 그래, 간장 비빔국수를 먹고, 먹고 있었단다. 먹었습니다. 과거형으로 써봐야지. 자, 그럼 다음에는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해 주시고 인사네. <laughs> 안녕. 빨리 해. 안녕. 손을 팍팍 흔들란 말이야. 안녕. 안녕.